오늘 쿠팡 세일 기회를 놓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고민할 시간에 품절되는 대란 아이템을 선정했어요. 소름 돋는 세일 가격과 쿠폰 가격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360도 무선 센서 등은 자동으로 켜지고 끄는 편리함과 밝은 조명으로 인기입니다. 자석형 디자인 덕분에 설치가 간편하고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다양한 공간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가성비도 뛰어나며 실용성을 겸비한 추천 아이템입니다. 4위입니다. ALLILIO 거실 LED 플로어 램프는 밝기와 색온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가볍고 다기능성으로 일하기 좋은 제품이며 사용자의 기대를 완벽히 충족합니다. 3위입니다. 코멧 업라이트 거실 스탠드는 모던 디자인과 은은한 조명으로 집안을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간편한 조립과 가성비 최고로 아이가 있는 가정에도 적합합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모든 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심플한 디자인의 조명입니다. 밝고 따뜻한 빛으로 분위기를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자취생에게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코멧의 화이트 거실 장스탠드는 LED 전구가 포함되어 있어 밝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